분노 조절이 안 되는 상사 대처법 세 가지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직장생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분노 조절이 안 되는 상사 대처법 첫 번째는 직장생활의 기본과 태도에 집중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업무 자세와 상사에 대한 예의를 극단적으로 지키는 거죠. 그리고 만약 여러분들이 분노 조절 장애를 가진 상사와 함께 근무하고 있다면 직장운이나 상사운이 그냥 나쁜 겁니다. 회사에는 이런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함께하고 있는 상사가 분노 조절이 안 되는 상사라면 매일매일을 긴장 상태에서 살아야만 하죠. 동시에 업무에 대한 기본 자세와 상사에 대한 예의를 반드시 지켜야만 하고요. 자칫해서 기본을 놓친다면 분노의 역류와 함께하게 되니까요. 그리고 분노 조절이 안 되는 상사에게는 무조건 차분한 감정을 유지하세요. 처음부터 상사와 감정을 섞으면 분노에 휩싸이기 쉽거든요. 분노에 분노로 대응하면 같이 타죽기도 쉽고요. 그러니 지금부터는 최대한 객관적인 업무와 팩트에만 집중하세요. 사실 이들은 업무 내용에 화를 내는 경우보다는 부하 직원의 태도에 분노하죠. 다행히 태도가 좋으면 그 다음 업무 내용에 분노하고요. 그러니 우선 상사에 대한 태도부터 확인하세요. 핑계나 변명도 하지 말고 가급적이면 상사의 말을 무조건 경청하시고요. 그게 힘들면 제발 척이라도 하세요. 자칫하면 태도가 건방지다거나 어처구니 없는 말을 들을 수도 있거든요. 화가 나더라도 상사를 이길 자신이 없다면 무조건 상사에게 맞추시고요. 원래 이런 상사들은 더러워서 피하기도 하지만 무서워서 맞출 수도 있어야만 합니다. 분노 조절이 안 되는 상사 대처법 두 번째는 상사에 대한 인간적인 기대나 욕심을 버리세요. 쉽게 말하면 상사를 위해 무엇을 해보겠다거나 잘해보겠다는 생각 자체를 하지 않는 거죠. 솔직히 이들은 그렇게 좋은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인격적으로도 엉망인 사람들이고요. 사실 분노 조절 장애를 가진 상사들은 어릴 때 부모님이 잘못 가르쳤거나 교육 탓이 크죠. 사람은 잘 바뀌지 않는다고 하면 이들은 바뀔 가능성이 아예 없고요. 게다가 분노가 많다는 의미는 열등감이나 두려움도 많다는 의미죠. 원래 겁 많은 개가 주인에게도 짖고 아무에게나 다 짖죠. 이들에게 상사라는 권한은 분노를 통해 확인되는 거고 업무에 대한 책임이나 새로운 도전을 항상 두려워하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 실패를 용납하지 않는 거죠. 도전이 잘 되면 다행이지만 자칫하면 여러분들만 크게 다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분노 조절이 안 되는 상사와의 관계를 개선하겠다거나 상사의 생각을 고쳐보겠다는 생각은 절대로 하지 마세요. 어쩌면 이런 생각 자체가 사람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거나 건방진 생각일 수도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상사를 고쳐보겠다는 생각은 그동안 괜찮았던 관계도 오해나 분노로 인해 엉망이 됩니다. 그러니 상사와의 관계도 인간관계의 황금률인 적당한 거리만 유지하세요. 이들과의 관계는 그냥 중간만 가는 게 최고고요.
당연히 상사에게 타깃이 되어서도 절대 안 되죠. 지금은 그냥 있는 듯 없는 듯 직장생활을 하세요. 그러다 보면 상사가 바뀌던가 여러분들이 이동하던가 언젠가는 헤어지게 될 겁니다. 원래 위기는 피해야 할 문제지 기회가 아니니까 항상 조심하시고요. 분노 조절이 안 되는 상사 대처법 마지막 세 번째는 무조건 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무조건 나부터 생각하고 나를 먼저 지키는 거죠. 상사로 인해 멘탈이 무너져서도 절대 안 되고 스트레스도 스스로 관리할 수 있어야 하고요. 분노를 다스릴 수 있는 자기만의 방법이 있어야만 하죠. 그런 면에서는 상사에 대한 생각의 전환도 꽤 괜찮은 방법이고요. 그냥 속으로 저런 미친 상사는 부모 탓이고 교육 탓이고 회사 탓이라고 생각하세요. 솔직히 누가 분노 조절이 안 되는 상사를 만들었습니까? 이들의 부모 아닌가요? 그리고 회사에 저런 인간이 존재하는 이유도 모두 회사 때문이죠. 이렇게라도 생각해야 위로도 되고 정신건강에 좋고요. 어떤 방법으로든 나를 지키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거죠. 그럼에도 분노 조절이 안 되는 상사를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다면 이때는 정면 승부를 해야 합니다. 철저히 준비하고 확실하게 맞서 싸우는 거죠. 상사의 갑질하는 음성이나 영상을 미리 준비하시고 메모도 하세요. 가능하면 시간, 장소, 내용 등을 구체적으로 기록하시고요. 동시에 여러분 같은 피해자들도 최대한 많이 모으세요. 원래 사람은 혼자는 외롭고 그룹을 형성해야 힘이 생기니까요. 당연히 이 모든 것은 상사 모르게 진행되어야 합니다. 자칫해서 걸리면 직장생활이 작살나니까요. 그리고 어느 정도 준비가 되었다면 인사팀이나 윤리팀에 가서 신고하시고 경찰서도 가시고요. 어차피 누군가가 이들을 처리해야 한다면 성격 급한 내가 먼저 잔다르크가 되는 거죠. 슬프지만 잔다르크처럼 마녀 사냥을 당하던가 회사를 그만둔다는 각오는 반드시 해야 하고요.